할렐루야, 레위기 거룩하기 오전 전도사입니다. 성경에는 전염병에 관한 것 중 나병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레위기 13장부터 14장은 나병이라는 피부병을 진단하고 이를 정결하게 할 때 제사장들의 역할에 대하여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게 하리라고 사명을 주실 때 모세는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듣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에게 표징을 주십니다. 처음 표징은 모세의 지팡이가 뱀이 되고 다시 뱀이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둘째 표징은 모세의 손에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희게 만든 후 다시 나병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이 처음 표징을 보고도 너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둘째 표징을 믿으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나병이라는 전염병이 순식간에 생기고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을 보면 당시 사람들이 하나님이 나타나셨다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본장은 나병에 관한 법으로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위생적 규례이며 아울러 영적 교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부 증상으로 나병 진단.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피부의 색점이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둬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이 그를 또 이레 동안을 가두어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또 진찰할지니 그 환부가 엷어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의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그러나 그가 정결한지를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임이니라.
여기서 나병은 히브리어 원어로 짜라아트입니다. 한글 개역 성경은 문둥병 혹은 개역 개정 성경은 나병이라고 번역한 것은 잘못된 오류입니다. 많은 학자가 지적한 대로 사람의 피부에 나타난 짜라아트 증상들은 나병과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짜라아트는 악성 피부병이며 벽이나 물건의 표면에 번지는 악성 곰팡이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벽이 나병에 걸릴 수는 없으니 사실 짜라아트는 문둥병이나 나병으로 말하는 것은 적절치 않으나 여기에서는 편의상 우리에게 익숙한 나병이라는 말을 사용하겠습니다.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위생적 진단을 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제사장은 단번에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의 관찰 기간을 갖습니다. 격리 일주일 후에 다시 점검해서 병이 퍼지지 않았다면 일주일을 더 격리하는 총 2주를 격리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의심자도 2주간을 격리하였는데요. 총 2주 격리 후에 환부가 엷어지게 되면 제사장은 음성 판정을 내리고 그 환자를 정하다고 선언합니다. 레위기 13장은 많은 구절로 대단히 복잡해 보이지만 제사장이 환자를 나병자로 선언하는 데 필요한 네 가지 조건에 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겼을 때입니다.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사람이란 남녀노소 모두를 포함합니다. 또한 피부 질환에 대한 용어로 돋거나는 살갗의 부스럼을 말하며 색점은 얼룩을 의미합니다. 둘째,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을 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털은 머리카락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몸 여기저기 자라는 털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얀색 반점이 생기고 흰 털이 나오는 것은 아주 심각한 것입니다. 피부의 뿌리까지 부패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피부 속까지 썩었기 때문에 건강한 털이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나병 환자로 확진하는 데 필요한 조건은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묵하지 않으면 나병이 아닙니다. 셋째, 병이 피부에 퍼졌을 때입니다. 피부에 퍼지면 나병입니다. 이것은 전 영역이 모두 부패했음을 알게 됩니다. 당시 사람들은 전염병이 생기는 것을 너무나도 무서워했고 하나님의 특별한 영역 아래에서 생기는 병으로 알았습니다. 일반적으로 고대 이스라엘에서 질병은 나쁜 행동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해하였습니다. 특히 나병에 대해서는 악의적인 행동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생각하였습니다. 이 병은 하나님의 재앙 또는 죄, 부정을 상징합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 나병은 매우 유행하였으며 전염성과 가시성이 뛰어났습니다. 과학이 발달된 오늘날도 코로나19 바이러스 전염병이 전 세계에서 발생하니 바이러스만이 아니라 유럽에서 아시안에 대한 혐오 표현과 차별 사건이 확산하고 있었습니다. 구약시대 나병 환자는 극혐의 대상이었습니다. 피부가 변해서 보기 흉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이 전염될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넷째, 피부에 생살이 발생했을 때입니다. 사람에게 나병이 들었거든 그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피부에 흰 점이 돋고 털이 휘어지고 거기 생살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제사장이 부정하다 할 것이요 그가 이미 부정하였은즉 가두어 두지는 않을 것이며. 9절부터 17절까지는 만성적인 나병에 관한 것입니다. 생살이라는 뜻은 환부에 종기가 터지고 안에서 생살이 부풀어 나면서 진물이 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 외에도 종기 상처로 발한 나병입니다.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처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화상에서 발한 나병입니다. 피부가 불에 데었는데 그 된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머리에서나 수염에 발한 나병입니다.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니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니라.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생긴 나병입니다. 누구든지 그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가 빠져도 그는 이마 대머리니 정하니라. 그러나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는 나병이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함이라. 다음은 나병으로 진단받은 사람이 취할 조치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나병으로 진단받은 사람은 먼저 옷을 찢고 머리를 풉니다. 옷을 찢고 머리를 푼다는 것은 극한 슬픔의 표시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부분의 참된 회개는 하나같이 모두 옷을 찢고 기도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푸는 것은 부끄러운 사람의 모습으로 멀리서 환자인 것을 알아보게 하는 상징적인 의미였습니다.
머리를 푼다는 것은 묶었던 머리를 푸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머리에 쓰지 않는 것을 가리킵니다. 여름에 햇볕이 내리쬐고 겨울에 아무리 추워도 모자 같은 것을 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존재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윗입술을 가리며 외쳐야 합니다. 한번 자기 손으로 윗입술을 가려보십시오. 이게 무슨 의도입니까? 침 튀기지 말고 상대방에게 조심하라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전염병이 발생하면 손으로 윗입술을 가리는 것처럼 마스크로 입을 가려야 합니다. 윗입술을 가리는 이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외치고 다녀야 합니다. 나병을 부정하다고 말하는 것은 그것이 전염성을 가진 악성 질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가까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하다고 합니다. 부정하다는 말은 불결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상태를 표현하는 말입니다. 부정하다라는 말은 탐에는 도덕적이고 종교적인 의미로 더럽혀지고 부패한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나병은 영적인 부정을 가리키는 죄를 상징합니다. 이것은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병은 단순한 피부 질병을 넘어 영적인 부정과 죄를 상징합니다. 영적인 질병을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나병이 죄의 상징이라는 것은 세 가지 증거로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나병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즉각적인 발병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구스 여인과 결혼한 모세의 지도력에 대항하며 비판하다가 나병에 걸리게 된 미리암이 그 예입니다. 또 엘리사의 사환인 게하시가 거짓과 탐욕으로 나아만 장군에게 뇌물을 요구했다가 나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는데 직접 하나님께 분향하려던 남유다 웃시야 왕도 이마에 즉각적으로 나병이 발했습니다. 그리고 병이 낫기까지 진영 밖에서 혼자 살아야 했습니다. 공동체와는 완전히 격리되는 것입니다. 웃시야 왕의 나병은 제사장을 무시하고 자기가 직접 성전의 성소에 들어가 분향하려다가 하나님이 쳐서 전염병인 나병이 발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쫓겨나 죽을 때까지 혼자 별궁에서 격리 생활을 하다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죽고 나서도 전염병이 들었다는 이유로 왕실의 묘지에 묻히지 못했습니다. 오늘날도 전염병으로 죽으면 바로 화장하거나 특별한 묘지에 따로 묻히게 됩니다. 미리암도 모세에 대해 나쁘게 말하다가 악성 피부병에 걸린 것이죠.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를 흔드는 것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을 부정하는 행위였기에 결국 미리암은 진영 밖으로 격리 조치되었습니다.
혼자 있는 그 시간은 참회의 시간이 되었고 다시 죄에서 돌이켜 정결함을 얻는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47절부터 59절까지는 의복이나 가죽에 생기는 피부 질환에 대한 내용입니다. 만일 의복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여 털옷에나 베옷에나 배나 털의 날에나 씨에나 혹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있으되 그 의복에나 가죽에나 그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의복에 생긴 나병에 관한 규정을 말씀하셨습니다. 의복에 붉은 점이나 푸른 점의 색점이 있으면 7일 동안 있다가 다시 살펴서 색점이 퍼지면 나병으로 진단하고 옷을 불태웁니다. 그러나 7일 후에도 색점이 번지지 않으면 옷을 빨았습니다. 빤 후에도 그 색점이 변하지 않으면 나병으로 판정하고 부정한 것을 여기고 불태웠습니다. 의복을 빤 후에 색점이 엷어지면 그 부분은 잘라내어 버리고 남은 부분은 그대로 빨고 색이 흐려지면 다시 빨아 정하게 된다고 합니다. 마무리합니다. 한센병은 현대의학으로 치료될 수 있는 질병 가운데 하나이지만 짜라아트는 치료 방법이 없는 특별한 질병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나병은 인간의 의술로 치료할 수 없는 불치병을 가리킵니다. 성경의 나병은 사람의 피부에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의복과 주택에도 발병했습니다. 나병이 의복이나 가옥에도 발병할 수 있다는 것은 성도들이 살아가는 삶의 환경에도 얼마든지 죄로 오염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병에 관한 규례는 위생적 의미 이상의 것입니다. 정한지 부정한지는 의료적 기준이 아닌 종교적 기준입니다. 나병이 단순히 육체적 질병이었다면 의사들이 관리해야 마땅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레위기 13장과 14장의 기록에 따르면 철저히 제사장의 관리 아래 있었습니다. 나병의 증상을 점검하고 그 사람이 부정한지 정한지를 선언하는 것은 의사의 일이 아닌 제사장의 일이었습니다. 병을 진단하고 확정에 선포하는 것이 제사장의 사명이었고 병이 나은 이후 정결의식을 행하는 것도 제사장의 몫이었습니다. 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기 때문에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간의 죄를 진단하고 깨끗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보여줍니다. 샬롬.